푸드덕 푸드덕
천국으로 가는 계단이 열렸다!
오지마, 내 거야! 오지마, 내 거야!
푸드덕 푸드덕
야, 저 클로버길이야, 뭐야? 누가 저거 연 거 같은데?
야, 떨어뜨릴게, 떨어뜨릴게.
오지마, 열지마! 오지마, 내 거야!
<laughs> 저기 위로 가면 뭔가 있다!
야, 가자.
푸드덕 푸드덕.
이런 게리구만.
저거 누가 연 거야?
아무래도 내가 연 거 같아. 내가 깠는데.
와,
저거 너.
어.
여기서 아이템 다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옆에 조심해. 옆에 하나 많아.
누구?
옆에.
어!
우와! 야, 이게 뭐야?
오오오.
야, 벌써 떨어졌다, 떨어졌다! 야, 나오면 죽여, 죽여.
먹었어.
뭐, 낙사 탈락 아니,
낙사는 탈락이 아닙니다. 하지만 낙사를 했는데 아이템이 없어요. 살려주세요, 악어님.
<laughs>
잘 있어? <laughs> 낙사는 탈락이 아니지만, 다른 사람이 템을 먹을 수 있습니다.
먹었어.
악어 역시나 잔인무도하군.
낙사가 떨어져서 죽는 걸 말하는 거예요?
<laughs> 멍청한 놈.
뭐야. 야, 그래도 한 명 죽였다. 야, 24짜리 검 먹었어?
오!
네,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좋아.
야, 이런 아이템이.
야, 저 녀석 무서워.
멍청한 머싸.
야, 너넨 bedrock 무기 사용 못하는 걸 실에게 감사해야겠다.
왜?
<laughs> 그건 맞음, 그건 맞음.
Bedrock 무기가 <laughs> 3개나 나왔거든.
쩐다. 큰일 날 뻔.
으아!
리탄이 우리 팀하자.
와!
우와, 야, 중령아, 클로버 줄까?
어디 계십니까, 아버님?
대저택으로 와.
오케이, 왔습니다.
클로버 줄게. 야, 까.
리타 나랑 팀하자고!
아니, 저도 클로버 33개나.
어딨는데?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좋은 거 뽑아, 좋은 거 뽑아. 능력 좋은 거 뽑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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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좀 더 좋은 거 나와야 돼. 오케이, 뭐야?
수미님 어딨어요?
좋아, 좋은 게 나와야 돼. 하나, 둘, 셋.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구려.
오, 잠깐만.
신세계로 와라, 신세계.
왜 그러십니까?
이거는?
나 신세계야.
신세계로 와.
레이저건 나왔는데 총알이 없네?
어.
젠장.
총알도
오래
터진다!
구했구나.
터진다!
네. 뭐야, 이거.
다이아몬드 애플 좋아. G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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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m 나와라. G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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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m.
갔다가
Gem, gem, gem.
도리도리 제제. 아야,
머신건, 야, 머신건 총알 나왔어.
공격력 12. <laughs> 총알까지? Gem.
좋아.
아, 이 클로버인 줄 알고 먹었더니 연꽃잎이야.
뭐야, 저항이 붙잖아, 여기 이 바지에.
아이, ATG.
누가 자꾸 나 치냐?
<laughs>
야, 죽으러 가.
게리야.
아니, 저 아이템 겁나 많은데 여기?
우와!
뭐야, 어떻게 떨어져 여기서?
애들 죽이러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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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애들 데미지 엄청 셀 수도 있어.
야야야야야야야, 정말 들었어?
조심해야 돼. 오, 야, 갑바
악어가 우리를
아니, 갑바
뭐.
죽이러 온대.
줘봐요. 이거, 아버님, 이거, 아버님. 어떻게 이렇게.
악어가 우리를 죽이러 온다는데, 얘들아.
야, 이거 갑바 뭐야? 이상한 갑바야.
얘들아,
좋아요, 좋아요?
별로야, 별로. 다이아 갑바랑 비슷해.
별로야.
얘들아, 내 말 듣고 있니? 우리 팀?
이건 뭐야? 이건 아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필요 없는 게 너무
팀이
알아?
많아.
있었어? 와! 날카로움 10이다!
이거 뭐지?
반지? 반지? 안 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날카로운 10은 뭐야? 잠깐만, 샷건이잖아.
날카로움 10? 그냥 마검도 아니고. 오케이.
야, 무슨 난리 났네.
걸려야지.
야, 나 아이템이 다 터졌어.
올라가자.
멍청이 아저씨 말이 왜?
축하드립니다, 고객님. 아이템이 모두 터지셨군요. 이제 악어에게 뒤통수를 맞고 죽으시면 됩니다.
너 나랑 팀일했지? 나랑 팀일했잖아.
저 팀인데요. 방금 그건 안내말이잖아, 안내말. 서버에서 나온 안내말. 와!
어?
너도 터졌지?
<laughs> 바보가 분명해, 내가 봤을 때 저 둘은.
안녕, 핑맨.
잠깐만, 제가 진짜 할 말 있습니다!
3, 2, 1, 뭐, 얘기해.
할 말 있습니다! 제가
얘기해.
얘기해.
드릴 말은요.
이상 개수작부가 어디서 가면?
개수작 부리면 죽어야지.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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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저 별것도 아니었네, 진짜. 생각보다.
요렇게 한 명을 죽였다.
난 개인적으로 별건 되는 줄 알았는데 좀 실망이야.
별로 안 아프잖아. 좋아, 필요 없는 거 다 버려. 야, 얘 bedrock 무기 봐봐.
<laughs> 컬렉션이에요?
아니, 좋은 것도 없는데?
스팀.
뭐야, 이 마스크.
아, 스팀이 하늘로 띄우는 거구만.
나 무기를 다 잃어버렸어.
뭔데 방어가 이렇게 높아?
누구 남았어? 누구 남았어? 임종호 살아있네? 너 왜 아까 우리 팀이랑 팀하자 할 때 왜 안 했어?
핑맨은 갑바가 안 좋은데?
뭔 소리야, 그것도!
<laughs>
아!
뭔 소리야? 좋아, 가자.
초마이야.
아, 우리 제가 하겠습니다!
안녕?
멍청한 박리타 계속 그렇게 있으면 죽을 뿐이다!
안녕?
저거 내 무기인데?
팀, 하늘로 뛰어서 낙댐!
안녕?
낙댐!
저거 내 무기인데?
낙댐!
와!
떨어뜨렸다!
아, 뭐야, 뭐야?
와, 이거.
낙사했군. 오늘 낙사 특집인가? 들어오면 죽여야지.
<laughs>
야, 나도 낙사시켜봐!
리타니! 리타니! 아이고! 리타니, 아이고, 또 낙사했어요.
야, 공중전 한번 해보자는 거냐?
리타니,
해볼래? 해볼래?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얘 죽었어.
잘 가요, 리타니.
아니,
왜 다 낙사로 죽어?
제가 임종호한테 맞아본 바로는 8칸이 달았거든요. 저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할 수 있어요.
덤벼!
야, 저는 왜 이렇게 세?
아니, 겁나쌤, 쟤 겁나쌤, 쟤 겁나쌤.
야, 공중전 한번 뜨자!
야, 쟤 날라다니는데?
뜨자, 뜨자, 뜨자!
메 스나이퍼.
으앗! 으앗!
많이 아플걸? 많이 아플걸?
아, 이거 총알 있으면 최고인데 스나이퍼에 총알이 없네.
넌 두 대 맞으면 끝나.
야, 쟤 무기가 뭐길래?
너 죽는다?
두 대 맞으면 끝나? 너 무기 뭐냐?
아니, 잠깐만! 걔네도 문제가 있어요. 아니, 24 데미지를 두 방 때렸는데 쟤는 안 죽어요, 지금.
뭐야?
덤벼라.
엄청 센가 본데? 잠깐만, 뭔가 방법이 없을까? 좋아. 야, 중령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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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와, 안 죽어?
내려오면 내려오게 돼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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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려오면 내려오게 돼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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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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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임종 온다. 임종 멍청이 들이대요, 들이대요. 와, 화염구!
일로와, 일로와.
파괴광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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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우와!
야, 중령아, 너 나는 거 있지?
네, 나는 거 있어요.
나는 걸 나한테 줘.
오케이, 아니, 한번 써보십시오.
파괴!
내구도가 없어. 근데 아니, 조심해야 돼.
괜찮아. 갔다 올게.
오케이, 갔다 오십시오. 날아라, 원펀맨!
어! 아, 빠르다.
원펀맨 죽여줘요!
야, 얘 아파.
겁나 아파, 쟤 겁나 아파. 나이스, 나이스.
와, 날개 꺾였다! 안 날아진다! 날개 꺾였다!
야, 나도 낙사했어.
안 돼!
파괴!
죽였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와, 와, 야, 불 꺼, 불 꺼. 잠깐만. 중령아.
아, 그러지 맙시다, 진짜로.
아, 아니야, 아니야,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잠깐만. 그렇지만 이 세계의 승자는 한 명밖에 없는 그런 슬픈이죠.
왜 그래, 중령아, 무섭게.
덤비십시오, 덤비십시오.
나 아이템도 없죠.
거짓말하지 마라!
나 진짜 아이템도 없어.
죽여버리겠다!
나 약, 야, 우리 팀이었잖아, 중령아.
거짓말하지 마라! 이 자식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보는군! 이 게임의 승자는 한 명밖에 없.
중령아, 우리 팀이었잖아, 왜 그래?
저 어디 간 거야? 어디 간 거야?
젠장.
<laughs> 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젠장.
어차피 랜덤 무기 전쟁은 한 명밖에 이길 수 없다. 어디 계십니까? 어디로 숨었나요? 아, 내 날개! 근데 제트팩!
이럴 수가.
제트팩 크다, 제트팩 크다, 많이 크다 지금. 어디십니까? 저기 있네! 저기 있네!
튀어, 튀어. 왜 그러세요? 뭐야?
어디 간 거야?
두 명이잖아. 왜 그러세요?
어딨냐! 떠라!
어쭈, 숨었네?
찾아야 돼.
아니, 그래봤자 이미 승패는 결정돼 있습니다. 그쪽 아이템이 터진 이상 저에게 이길 확률은 없다고요.
크크크.
그래봤자 구해줄 사람 아무도 없어. 이제 죽는데. 예. 아, 어디 있어요? 빨리 와요, 빨리. 아니, 깔끔하게 죽으면 되지 않습니까?
저는 죽지 않을 거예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죽지 않을 거예요?
난 용의 전사.
<laughs> 저기 있다!
절대 죽지 않는다.
그런가? 그렇지만 난 그대를 발견했다. 그대는 죽을 것이요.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갈 수 없지. 도망갈 수 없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도망가.
아, 진짜 TNT 터뜨리고!
좋아. 저 성으로 가야 돼.
어쭈. 그렇게 해봤자 시간만 버틸 뿐이에요, 지금.
저기 가자. 바지, 뭐야. 올라가.
블럭을 쌓아서 올라갑시다.
뭐야, 이거. 바지 줘, 바지.
바지죠, 바지. 바지죠, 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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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혹시나 해서 말해주는 건데, 시덥잖은 나 낙사 그런 거 생각할 필요 없어. 전 낙사 데미지 안 입거든요.
리얼?
당연하지.
쩐다. 안 되겠군.
그것은 곧 당신에게 미래는 없다. 어디 계십니까?
안 되겠군. 싸울 수밖에 없겠다.
어디 계십니까? 야, 그 생각해보니까 수익님 아이템이 진짜 좋은 거였어.
왜 좋은 거야?
낙사 안 당하고 하늘을 자유롭게 날 수 있다. 와, 말도 안 돼.
와. 어디냐?
어디 있어요?
나 대저택이야, 대저택.
오케이, 대저택으로 내가 특별히 가주죠.
어디야? 상대해주지.
오, 이게 준비가 됐다고 그런 소린가? 좋아. 그렇다면 게임의 재미를 극대화하기 위해 난 은신을 쓰고 당신을 죽인다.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아버님, 대저택이 안 보이는데.
<laughs>
<laughs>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그쪽도 은신 출신이에요?
어, 나도 은신 출신이야.
아이, 깜짝이야. 아니, 어디냐? 발소리 들렸다 방금.
어디냐?
여기 누군데? 여기다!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겼다!
아! 이거!
좋아, 이겼다! 이겼다! 승리했군. 중력아 미안해! 중력아 미안해! 중력아 미안해. 자, 여러분들. 자, 오늘 랜덤 무기 전쟁 컨텐츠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승리는, 네. 중력과 악어의 승리라고 하고 싶지만, 네, 저의 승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빠빠!
빠빠.
와. 와, 나도 은신 썼는데 너도 은신하다니. 뭐야?
<laughs> 아, 이런 은신싸움에서 지다니.
여긴 어디죠, 게리님?
여기 뭐야 여기?
게임을 시작한다.
<laughs>
넌 평소에 용암을 소중히 하지 않았지.
무슨 얘기예요?
<laughs>
저 화염저항이에요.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한다.
이런 배드 엔딩? 어?
올라가야지.
어? 화염정, 어? 여기 밑에 있는,
밑에 있는 어린 양 두 명은 죽습니다.
여러분들은 용암을 소중히 하지 않았지. 지금부터
넌 용암을 평소에 소중히 하지 않았지.
게임을 시작한다. 다들 미안한데 다 죽여주지. TP, DOG. 안녕, 게리야?
왜 나한테 그래!
감히 날 죽이려 하다니. 다 죽여주겠어.
와, 캠프파이어다, 캠프파이어.
뿅.
이렇게 해도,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빠라랑.
빠빠!
빠빵.